내복맨 간식으로 발견하고 너무 맛있어서 자주 구매하던 이노푸드. 2년 전 영상에서 처음 소개해드렸어요. 지금은 안 들어오는 요것도 소개해드렸고요. 당시 영상을 만들면서 이노푸드에 대해 알아보니 캐나다 이민자이신 미스터 박이라는 분이 만드신 아주 크고 유명한 회사더라고요. 외삼촌도 캐나다 이민자이셔서 내적 친밀감과 기업 철학이 너무 마음에 들어 좋아하던 이노푸드. 올 초 공동구매 제안이 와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기쁜 마음에 오케이 해버린 뿌듯한 공구랍니다. 이번엔 요 신상 컬러크런치가 이마트까지 입점을 하게 되었는데요. 정식 입점 전 여러분들께 먼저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더더 기쁘답니다. 컬러크런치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컬러크런치 모두 유기농 재료 99% 이상 사용되었고요. 눈으로 한 번, 건강으로 두 번 즐기는 자연이 준 컬러 그대로 파이토케미컬 그대로 담았어요. 유기농, 비건, 첨가물 없다고 하면 맛없다는 편견이 있는데 너무너무너무 맛있어서 건강한 간식으로 최고랍니다. 인공색소가 아닌 딸기와 비트루트의 자연스러운 빨간색 딸기향이 너무 향긋하고 달콤해요. 그릭 요거트에 색 맞춰 산딸기 올리고 컬러크런치레도 올려주면 눈과 입이 즐거운 건강한 간식 타임. 달콤 오독 너무 맛있어요. 망고와 강황가루로 색을 낸 옐로우. 망고향 은은하게 나서 너무 기분 좋아져요. 내복맨이 만든 도자기 컵에 옐로우와 망고. 꼭 색 맞춰서 먹을 필요 전혀 없어요. 제가 그냥 깔맞춤을 좋아할 뿐. 아이들 간식으로도 이렇게 색깔 맞춰서 만들어주면 너무 좋아할 거예요. 다크초코와 코코아 가루로 색을 낸 브라운. 초코 좋아하는 분들께 딱이에요. 다크초코 특유의 신맛 없고 쌉싸름한 맛이 적어서 아이들도 너무 좋아할 거예요. 우유에 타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블루베리와 비트로 색을 낸 퍼플. 이번엔 좀 꾸덕한 그릭 요거트와 함께 스쿱에 비친 제 모습 보고 깜짝 놀랐어요. 보라색 옷 입고 있습니다. 블루베리 향이 너무 좋아요. 깔맞춤 블루베리. 눈, 코, 입 모두 즐겁고 행복한 순간이랍니다. 여러분들 꼭 드셔보세요. 세상에 진짜 이런 제품 없어요. 이노푸드 스테디셀러 글루텐프리 키토그래놀라 11초에 하나씩 팔리는 제품이에요. 코코넛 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달콤 짭조름, 고소, 오독, 아삭, 곡물 하나 섞이지 않은 키토 그래놀라예요. 저탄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도 좋은 제품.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지만 샐러드나 아이스크림에도 올려서 드셔보세요. 우유에 타면 이렇게 되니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요. 재료 완벽해. 맛도 너무 맛있어. 가격 행사에 포플원 행사까지 하니 이번에는 꼭 드셔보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꾹꾹 꾹꾹꾹꾹꾹